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시니어 건강 채널 사랑채 건강정보입니다. 사실 우리 나이가 되면 아침에 눈을 뜰 때 아이고, 오늘도 몸이 천근만근이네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곤 하죠. 거울을 보면 다른 데는 다 빠지는데 유독 배만 볼록하게 나오고 예전에 입던 바지 단추가 안 잠길 때면 참 속상한 마음이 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하고 포기하고 싶으실 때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무거운 몸과 마음을 가볍게 비워내고 다시금 청춘의 활력을 찾아드릴 검은콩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냥 먹어도 좋은 검은콩이지만 방법을 조금만 바꾸면 그 효과가 5배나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뱃살과 내장 지방을 눈 녹듯 사라지게 해줄 사랑채의 진심 어린 비법, 지금부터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1. 우리 몸의 불청객, 내장 지방과의 이별. 여러분, 내 몸의 나이살이라고 부르는 뱃살은 단순히 보기 싫은 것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뱃속 장기 사이사이에 낀 내장 지방은 마치 몸속에 소리 없이 타오르는 불꽃과 같아서 우리 몸을 자꾸 지치게 만들고 아프게 합니다. 무릎이 아픈 것도, 혈압이 오르는 것도, 당 수치가 조절되지 않는 것도 사실은 이 뱃속의 무거운 짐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내가 젊었을 땐 참 가벼웠는데 하며 옛날 사진을 뒤적이는 그 마음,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저도 어머니의 작아진 옷을 보며 함께 속상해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고민을 해결해줄 주인공이 바로 우리 가까이에 있는 검은콩입니다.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불리는 이 작은 검은 알갱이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이제부터 그 마법 같은 과정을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2. 기다림이 주는 선물 8시간에서 12시간의 마법. 검은콩을 드실 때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바쁜 세상이라 뭐든 빨리빨리 하고 싶지만 우리 몸을 위한 보약을 만들 때는 시간이 필요해요. 콩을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충분히 물에 불려주세요. 왜 이렇게 오래 불려야 할까요? 딱딱한 콩이 물을 머금으며 서서히 잠에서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콩 속에 숨어있는 효소 저해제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이 있으면 우리 몸에서 소화가 잘 안 되고 가스가 차기도 해요. 하지만 긴 시간 물에 푹 담가두면 콩은 부드러워지고 영양소의 흡수율은 극대화됩니다.
마치 딱딱하게 굳어있던 우리네 마음이 따뜻한 위로 한마디에 녹아내리는 것처럼 말이죠. 저녁에 잠들기 전 콩을 씻어 물에 담가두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통통하게 불어난 콩을 보면 내 몸도 이렇게 생기 있게 살아나겠구나 하고 기분 좋은 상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3. 쓴맛과 아픔을 버리는 과정. 첫 번째 삶은 물은 버리기. 콩을 불린 후 냄비에 넣고 끓일 때 아주 중요한 비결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한번 팔팔 끓어오르면 그 첫 번째 삶은 물은 과감히 버려주세요. 이 과정이 참 중요합니다. 콩에는 사포닌이라는 좋은 성분도 있지만 첫 물에는 특유의 비릿하고 쓴맛을 내는 성분과 소화를 방해하는 불필요한 성분들이 섞여 있어요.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나요? 살다 보면 가슴에 맺힌 응어리, 쓴 뿌리 같은 기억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 번쯤은 쏟아버려야 새로운 희망이 채워지는 법입니다. 검은콩의 쓴맛을 버리듯 여러분의 걱정과 근심도 이 물과 함께 쏟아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첫물을 버리고 다시 새 물을 받아 삶으면 맛은 훨씬 고소해지고 위장에는 부담이 없는 최고의 영양 간식이 됩니다. 4. 효과를 5배로 높이는 정점 볶거나 가루로 만들기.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잘 삶아진 콩을 그냥 드셔도 좋지만 뱃살과 내장 지방을 더 빠르게 녹이고 싶다면 볶아서 드시거나 가루로 만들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삶은 콩을 마른 팬에 살살 볶으면 콩 껍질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지방 분해를 돕는 성분들이 우리 몸에 흡수되기 가장 좋은 상태로 변합니다. 이때 풍기는 그 구수한 냄새는 집안 가득 행복을 채워주기도 하죠. 볶은 콩을 입에 넣고 천천히 씹어보세요. 고소함이 입안 가득 퍼질 때, 아, 내가 나를 위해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있구나 하는 자존감이 차오를 거예요. 만약 치아가 약하시다면 이 볶은 콩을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들어 두세요. 아침마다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서 한 잔씩 드시면 체내 흡수율이 그냥 먹을 때보다 무려 5배 이상 높아집니다. 이 가루 한 잔이 여러분의 뱃속 지방을 태우는 강력한 엔진이 되어줄 거예요. 5. 사랑채가 전하는 희망의 편지. 구독자 여러분, 사실 건강해지는 법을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걸 잘 압니다.
몸이 무거우니 마음도 무거워지고 이제 와서 뭘 하는 생각에 시작조차 하기 힘드신 거잖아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검은콩 한 줌은 단순히 음식을 넘어선 나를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콩을 불리고 물을 버리고 정성껏 볶는 그 시간 동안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신을 돌보고 계신 거예요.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어느 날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몸이 깃털처럼 가볍게 느껴지는 순간이 올 겁니다. 허리 치수가 줄어들어 예전에 아껴두었던 예쁜 옷을 다시 꺼내 입게 되는 그날, 거울 속에 여러분은 누구보다 밝게 웃고 계실 거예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족들을 위해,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신 그 손으로 이제는 당신의 건강을 위해 콩 한 줌을 쥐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뒷모습을, 가벼워진 발걸음을 저 사랑채가 마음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야 세상이 더 환해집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보석처럼 빛나길 기도합니다. 사실 우리 나이가 되면 아침에 눈을 뜰 때 아이고, 오늘도 몸이 천근만근이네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곤 하죠. 거울을 보면 다른 데는 다 빠지는데 유독 배만 볼록하게 나오고 예전에 입던 바지 단추가 안 잠길 때면 참 속상한 마음이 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하고 포기하고 싶으실 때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무거운 몸과 마음을 가볍게 비워내고 다시금 청춘의 활력을 찾아드릴 검은콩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냥 먹어도 좋은 검은콩이지만 방법을 조금만 바꾸면 그 효과가 5배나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뱃살과 내장 지방을 눈 녹듯 사라지게 해줄 사랑채의 진심 어린 비법, 지금부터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1. 우리 몸의 불청객, 내장 지방과의 이별. 여러분, 내 몸의 나이살이라고 부르는 뱃살은 단순히 보기 싫은 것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뱃속 장기 사이사이에 낀 내장 지방은 마치 몸속에 소리 없이 타오르는 불꽃과 같아서 우리 몸을 자꾸 지치게 만들고 아프게 합니다. 무릎이 아픈 것도, 혈압이 오르는 것도, 당 수치가 조절되지 않는 것도 사실은 이 뱃속의 무거운 짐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내가 젊었을 땐 참 가벼웠는데 하며 옛날 사진을 뒤적이는 그 마음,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저도 어머니의 작아진 옷을 보며 함께 속상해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고민을 해결해줄 주인공이 바로 우리 가까이에 있는 검은콩입니다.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불리는 이 작은 검은 알갱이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이제부터 그 마법 같은 과정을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2. 기다림이 주는 선물 8시간에서 12시간의 마법. 검은콩을 드실 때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바쁜 세상이라 뭐든 빨리빨리 하고 싶지만 우리 몸을 위한 보약을 만들 때는 시간이 필요해요. 콩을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충분히 물에 불려주세요. 왜 이렇게 오래 불려야 할까요? 딱딱한 콩이 물을 머금으며 서서히 잠에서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콩 속에 숨어있는 효소 저해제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이 있으면 우리 몸에서 소화가 잘 안 되고 가스가 차기도 해요. 하지만 긴 시간 물에 푹 담가두면 콩은 부드러워지고 영양소의 흡수율은 극대화됩니다. 마치 딱딱하게 굳어있던 우리네 마음이 따뜻한 위로 한마디에 녹아내리는 것처럼 말이죠. 저녁에 잠들기 전 콩을 씻어 물에 담가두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통통하게 불어난 콩을 보면 내 몸도 이렇게 생기 있게 살아나겠구나 하고 기분 좋은 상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3. 쓴맛과 아픔을 버리는 과정. 첫 번째 삶은 물은 버리기. 콩을 불린 후 냄비에 넣고 끓일 때 아주 중요한 비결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한번 팔팔 끓어오르면 그 첫 번째 삶은 물은 과감히 버려주세요. 이 과정이 참 중요합니다. 콩에는 사포닌이라는 좋은 성분도 있지만 첫 물에는 특유의 비릿하고 쓴맛을 내는 성분과 소화를 방해하는 불필요한 성분들이 섞여 있어요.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나요? 살다 보면 가슴에 맺힌 응어리, 쓴 뿌리 같은 기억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 번쯤은 쏟아버려야 새로운 희망이 채워지는 법입니다. 검은콩의 쓴맛을 버리듯 여러분의 걱정과 근심도 이 물과 함께 쏟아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첫물을 버리고 다시 새 물을 받아 삶으면 맛은 훨씬 고소해지고 위장에는 부담이 없는 최고의 영양 간식이 됩니다. 4. 효과를 5배로 높이는 정점 볶거나 가루로 만들기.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잘 삶아진 콩을 그냥 드셔도 좋지만 뱃살과 내장 지방을 더 빠르게 녹이고 싶다면 볶아서 드시거나 가루로 만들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삶은 콩을 마른 팬에 살살 볶으면 콩 껍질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지방 분해를 돕는 성분들이 우리 몸에 흡수되기 가장 좋은 상태로 변합니다. 이때 풍기는 그 구수한 냄새는 집안 가득 행복을 채워주기도 하죠. 볶은 콩을 입에 넣고 천천히 씹어보세요. 고소함이 입안 가득 퍼질 때, 아, 내가 나를 위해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있구나 하는 자존감이 차오를 거예요. 만약 치아가 약하시다면 이 볶은 콩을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들어 두세요. 아침마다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서 한 잔씩 드시면 체내 흡수율이 그냥 먹을 때보다 무려 5배 이상 높아집니다. 이 가루 한 잔이 여러분의 뱃속 지방을 태우는 강력한 엔진이 되어줄 거예요. 5. 사랑채가 전하는 희망의 편지. 구독자 여러분, 사실 건강해지는 법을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걸 잘 압니다. 몸이 무거우니 마음도 무거워지고 이제 와서 뭘 하는 생각에 시작조차 하기 힘드신 거잖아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검은콩 한 줌은 단순히 음식을 넘어선 나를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콩을 불리고 물을 버리고 정성껏 볶는 그 시간 동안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신을 돌보고 계신 거예요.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어느 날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몸이 깃털처럼 가볍게 느껴지는 순간이 올 겁니다. 허리 치수가 줄어들어 예전에 아껴두었던 예쁜 옷을 다시 꺼내 입게 되는 그날, 거울 속에 여러분은 누구보다 밝게 웃고 계실 거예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족들을 위해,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신 그 손으로 이제는 당신의 건강을 위해 콩 한 줌을 쥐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뒷모습을, 가벼워진 발걸음을 저 사랑채가 마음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야 세상이 더 환해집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보석처럼 빛나길 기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검은콩을 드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나만의 건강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소중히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무릎과 허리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